안녕하십니까, 막까라쇼의 까pd입니다. 자, 이 방송에 앞서서 바로 앞전 방송에서 저의 깔끔이 되어주신 아, 윤진석, 유, 아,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 내정자의 청문회에 <laughs> 나서신 그분께 아, 심심한 위로의 말씀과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하다는 말은 이게 덕분에 조회수가 좀 올라서 저희 까TV 홈페이지 그 카페에 아, 회원수가 약 육 명 정도 영입되는 효과를 보였고, 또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보인다는 말은 그래도 난 이분이 이렇게 악인이라고 보니까 공부를 못해가지고 엄청 깨진 거지 사실 악인이라고 보이진 않습니다. 그 미소에, 그 미소에서 우리 그 방송인 수더분한 전원주님의 미소를 봤어요. 예, 그래서 좀, 좀 그렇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자, 오늘의 깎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수시장 망언이라는 단어가 오늘 낮에 그저 검색어 이슈에 올랐다가 그냥 지금은 사라졌지만, 에, 그거를 좌시하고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까pd의 이 의지로 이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실 말입니다. 작년 그 십일월 오일에 분노하는 여수 시민의 모임이 만들어지고 매주 화요일날 촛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왜 분노를 했는가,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좀 여수시장쯤이면 이거를 좀 같이 한번 들어보고 논의하고 해결책을 모색할 생각은 안 하고, 자, 십구일 그 여수 문수동 시민가에 대하여서 어, 이런 망언을 했습니다. 내가 시장만 아니라면 가서 짓밟아버리고 비틀어주고 싶다. 어? 그렇게 촛불들 열정으로 엑스포가 나와가지고 어, 자원봉사나 할 것이지 그 사람들 중에 뭐 저기 뭐 자원봉사 사람이 한 사람도 있느냐라고 오히려 이 사람들을 깠어요. 예? 이게, 이게 시장이 할 짓입니까? 할 말입니까? 이게 그러니까 망언이라고 단어가 나오지. 예? 아니, 최소한 말입니다. 한 그 지방자치단체의 장이라면은 이렇든 저렇든 자기 시민들을 보듬고 해결책을 모색을 해야지. 아니, 자기가 시장만 아니라면 밟아버리고 비틀어주고 싶으면 시장 아니면 진짜 그러겠다는 얘기랑 일맥상통하지 않습니까? 이건 내가 보기에는 아량이 굉장히 부족한 거예요. 이게 잘못 뽑았어요. 잘못 뽑았어. 이렇습니다. 작년에도 말입니다. 그 사상 초유의 횡령이죠. 팔십억을 횡령한 여수시청의 공무원이 걸렸습니다. 예, 사실은 이걸 관리 감독하고 있어야 할 최윗단에는 여수시장이라는 게 있는데, 이 양반이 한다는 게 내가 간밤에 기묘한 꿈을 꿔서 요 팔십억 횡령한 놈을 잡아내었다. 내가. 나 아니면 누가 했겠느냐. 나 할 짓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게 굉장히 창피한 짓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 팔십억 횡령한 이 공무원 때문에 요를 이 공무원을 위시한 나머지 공무원들 열 몇 명이 줄줄이 사탕으로 직장을 잃었어요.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최소한 어?
아, 우리 시청에서 발생한 팔십억 횡령 사건에 대해서 시장으로서 아, 정말로 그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재발 방지를 위해서 이런 이렇게 상투적인 말이 있잖아요. 이런 거라도 좀 할 줄을 알아야지. 이게 뭡니까 이게. 게다가 말입니다. 자, 문수동, 문수동 시민가에 대한 얘기가 이렇게 나오겠는데, 자, 문수동에 사만 제곱미터의 땅이 있는데 그 중에 이십 퍼센트를 여수시장의 장남과 차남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약 이천칠백 평가량을. 이거에 취득한 시기는 이 장차남이 청소년 시기에 취득을 했어요. 결국은 이제 정당하게 이 사람들이 뭐 일을 해서 취득한 건 아니지만 뭐 증여일 수도 있고 어쩔 수 있지만 이게 아파트가 들어, 들어서면서 굉장한 시세 차익을 본다. 그래서 이게 부동산 투기다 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그 여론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시세 차익을 크게 봤으면 부동산 투기가 맞긴 한데 이 사람이 시정 정치를 잘했으면 이걸 부동산 투기로 보겠습니까? 어? 그냥 옛날에 산 땅이 아파트가 들어서서 올랐다는 거지. 하지만 여기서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시행사가 여기, 시행사가 여기다가 아파트를 짓겠다라고 여수시청에다가 이제 행정을 제기를 했는데 안 된다. 그래가지고 시행사가 졌어요. 야, 이거 여수시청 참 그래도 개념 있게 일을 하는가? 라고 했지만 그래서 시행사가 이제 다시 이제 항소를 했죠. 이 차 이제 공판에서는 여수시청이 졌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결론은, 결론은 여기 아파트가 들어서기로 결론이 난 거예요. 뭐냐면 결국은 문수동의 어, 그 장차남이 소유한 이십 퍼센트 땅이 엄청난 시세 차익을 보는 결과를 가져왔는데 이게 항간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이게 요렇게 해야 모양새가 좋게 어, 여수시장의 아들들이 이렇게 좀 덕을 보지 않겠나. 처음부터 승인을 해줬으면 난리가 날 거니까. 예? 결과적으로는 아무튼 이런 결과를 낳게 됐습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여수시장은 지금 그 뭐 어떻게, 어떻게 반박을 지금 못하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지금 어, 분노하는 여수시민들의 모임이 구 일까지 기한도 많이 줬어요. 한 오 일 줬네 기한. 구 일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해명을 똑바로 하고 어떤 그, 어? 성명을, 그러니까 뭐라 그러나 반박이라고 하는 거야. 이런 거에 대해서 사과를 하지 않으면 구 일 오후 다섯 시까지 안 하면 에, 당일날 이렇게 있었던 이런 망언들의 그 녹취 동영상 뭐 이런 것들을 어, 퍼뜨리겠다. 이렇게 지금 예고를 한 상태입니다. 이게 사면 초과예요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어떻게 확실히 조속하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시민들 내가 부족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도 그 시민들은 굉장히 착하기 때문에 아, 다 봐줄 수도 있고 또 못 봐주는 시민들은 뭐 욕이라도 한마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달게 받아야, 매한대라도 달게 맞아야 그것이 그 지방자치단체 장으로서 어떤 그 다스리는 그런 역할과 덕망을 가지지 않나 그렇게 생각됩니다. 만약에 나를 포함해서 분노하는 여수 시민들의 모임은 물론이와 이것에 대해서 반발하는 여수 시민들을 에이 또 밟아버리고 싶다 이렇게 그 저 생각을 가진다면은 좀 혼나야 될 거예요. 예, 이상으로 아, 참 그렇습니다. 그 옛날에 그 버스커 버스커가 여수 밤바다 뭐 이런 그 노래를 부르면서 여수의 이미지를 참 좋게 만들었던 적이 있는데 참 안타까운 사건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상 깨끗한 대한민국 정치를 꿈꾸며 까피디였습니다.